단호박을 전자레인지에 팔 분간 익히세요. 그 사이에 양파 약간 다져주고 햄도 양파 크기만 하게 썰어두세요. 달걀 두 개에 소금 후추로 밑간을 하고 모짜렐라 치즈를 섞어둡니다. 단호박이 익으면 꼭지를 제거하고 씨를 파내주세요. 씨를 제외하고 먹을 수 있는 부분을 다져서 달걀과 함께 단호박에 채웁니다. 손질해둔 양파, 햄을 채우고 체다치즈와 모짜렐라 치즈를 덮어주고 난 후에 다시 한번 전자레인지에서 팔 분을 쪄줍니다. 먹기 좋게 갈라서 치즈를 추가하고 전자레인지나 오븐에서 녹여주세요. 간단하고 달콤하고 고소해서 누구나 좋아합니다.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.